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토지투자입문서 저자이면서 토공모 밴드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제 또 도로 공부하실 텐데요. 도로는 상당히 깊이 공부하면 여러 가지 또 여러분들이 혼선이 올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토지 투자 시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건축법상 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나중에 혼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토지의 용도 지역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모든 내용을 분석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 시에 반드시 알아야 될 도로에 대해서 오늘부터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계법상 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도로란 무엇이냐? 여기 그림에 보시다시피 도로란, 건축법에서 요구하는 도로란 사람과 차량의 통행이 가능한 폭이 4m 이상의 도로를 이제 저희들이 건축법상 도로라고 합니다. 법령을 보시면 관계법령 건축법 제2조에 보행과 통행이 가능한 폭 4m 이상의 도로로서 예정도로 포함입니다. 그것을 또 가와 나로 구분을 해놓고 있죠. 그래서 가에서는 국계법, 도로법, 사도법, 또 기타 다른 법령, 나에서는 허가와 신고 시에 허가권자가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 이렇게 건축법 2조에서는 기본적인 도로에 대한 규정을 규정해 놓고, 또 건축법 44조에서는 또 도로에 대한 어떠한 접도 의무 예외사항에 대해서도 또 규정을 해놓고요. 건축법 45조에서는 도로를 지정을 할 때, 또 변경 및 폐지할 때 사용인의 동의를 받는다는 내용에 대해서 또 규정을 하고 있고, 또 예외사항으로 또 조례도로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또 46조에서는 건축선의 지정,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건축 후퇴선이라 그러죠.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또 건축법 3조와 5조를 보면 적용을 완화, 비도시의 읍동지역에서는 어떤 건축물에 대해서는 또 적용을 완화해 주고요. 또 비도시 면지역에서는 또 이 건축법 44조, 45조, 46조, 47조까지 원래 있는데 또 이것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혼선이 많이 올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건축법 2조를 정확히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건축법 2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조에서도 국계법상 도로란 과연 무엇이냐. 자, 그래서 건축법 제2조에서는 보행과 통행이 가능한 폭 4m 이상이 도로라고 했고요. 그 중에서도 가와 나로 구분을 하면서 가에서는 국계법, 도로법, 사도법, 기타 다른 법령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가야 될 사항은 굳이 가와 나로 구분을 해놓고 있죠. 그래서 왜 이것을 굳이 한 번에 다 하면 되는데 가와 나로 구분을 해놓느냐, 또 이것 때문에 또 혼선이 올 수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가는 도로를 국계법, 도로법, 사도법, 기타 다른 법령에 관한 도로를 만들 때는 법이 까다롭다. 그 도로를 만들기 위한 구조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노선이라든지, 그래서 까다롭게 도로 설치 기준에 따라 상당히 어떠한 법령이 까다로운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나에서 허가와 신고 시에 허가권자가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는 그냥 단순하게 맨 위에 보면 2조에 사람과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폭 4m 이상의 도로면 된다는 소리죠. 그걸 뭐 아스콘을 했다든지 콘크리트 포장을 했다든지 상관없이 단순한 그냥 보행과 통행이 가능한 폭이 4m 이상인 도로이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첫 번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도로는 무엇이냐? 여러분 이제 도로가 무엇이냐를 하시기 전에 이제 기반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계법상 도로는 기반시설이다. 그럼 기반시설은 무엇이냐? 도시기능 유지에 필요한 시설이다. 그래서 대부분 공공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기반시설은 크게 7개의 시설로 구분하는데, 그 중에 도로는 기반시설 중에 하나인 교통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교통시설은 또 이렇게 뭐 도로, 철도, 항만 이런 식으로 크게 구분을 하고 있고요. 그 교통시설의 도로는 뭐 일반 도로, 또 자동차 전용 도로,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일반 도로를 공부하는 거고요. 또 일반 도로에서도 여러분들 도시 지역에 가면 도시계획시설이라는 용어를 많이 들을 텐데, 도시계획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기반시설 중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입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의 도로는 우리가 크게 규모로 따지면, 도로 폭으로 따지면 광로, 대로, 중로, 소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뭐 광로는 70m, 뭐 소로는 8m 이상 이런 도로들인데, 여러분들이 도시 지역에 가서 쉽게 볼 수 있는 도로는 뭐 중로, 소로 정도 25m에서 뭐 한 10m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시설인 도로를 이용해서 건축 허가를 받을 때는 이제 도로 점용이라는 걸 저희가 받아야 되죠. 그래서 건축물의 종류에 따라 점용료가 부과가 되는데 그 정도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국계법상 도로는 기반시설이다. 기반시설 중에 교통시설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은 그 도시계획시설 도로 지번을 가지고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확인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광로, 대로, 뭐 이런 식으로 소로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쉽게 볼 수 있는 도로들이죠. 하지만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도시계획시설의 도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8m 미만의 도로인가요? 도로 모퉁이, 가각 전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이런 도로들은 이제 도로의 모퉁이를 교차로에서 둥글게 이제 건축 후퇴를 해서 건축물을 지어야 되죠. 그래야 이제 어떠한 도로 교통의 통행에 큰 시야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없다라는 걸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 지역에 이런 여러분들 뭐 다세대나 이런 뭐 이걸 뭐 동네라 그래야 되나요? 골목길 같은데 가보시면